BMW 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뭘까요? 속도? 럭셔리? 아니면 dream car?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BMW, 국내에서 가장 사랑받은 BMW, 그리고 컨슈머 리포트가 인정한 최고의 에스유브이까지 과연 어떤 모델들이 이 영광의 자리를 차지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BMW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오롱 모터스 이희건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변함없는 인기, 그리고 프리미엄의 상징! 그건 바로 비엠더블유라는 것을 이제 부정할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소비자들이 가장 사랑한 BMW 모델은 무엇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비엠더블유부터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그리고 미국 컨슈머 리포트가 극찬한 BMW 에스유브이까지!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러 세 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끝까지 함께하세요. BMW 글로벌 판매량 일 위는 바로 삼 시리즈와 사 시리즈입니다. 이 두 모델은 글로벌 시장에서 총 오십오만 팔천사백육십이 대가 판매되었으며 이는 BMW 전체 판매량 이백이십사만 이천칠백구십삼 대 중 이십사 점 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즉, 전 세계에서 판매된 BMW 차량 네 대 중 한 대는 삼 시리즈 또는 사 시리즈라는 거. 에스유브이가 강세를 보이는 시장에서도 비엠더블유의 스포츠 세단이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 왜 삼 시리즈와 사 시리즈를 함께 묶어 이야기할까요? 그건 바로 BMW 삼 시리즈와 사 시리즈는 같은 기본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엔진, 섀시, 서스펜션 등 많은 핵심 기술을 공유하고 있어 비엠더블유에서도 이 두 모델을 함께 묶어 통계를 내곤 합니다. BMW 삼 시리즈는 삼이공 아이와 삼이공 디의 세단 모델을 필두로 삼이공 아이 투어링과 엠쓰리 씨에스 투어링, 엠쓰리 컴페티션 투어링 등의 모델과 엠쓰리 컴페티션 엠엑스 드라이브, 엠 삼사공 아이와 같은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모델 등 다양한 모델로 출시되면서 전 세계 BMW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삼 시리즈에서 독립한 사 시리즈 또한 다양한 세부 모델로서 출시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엠 사사공 아이, 엠포 컴페티션 쿠페와 같은 쿠페 디자인, 사이공 아이나 아이포 엠오공 엑스드라이브와 같은 그랑 쿠페, 사이공 아이 컨버터블, 엠포 컨버터블 모델 등 BMW 사 시리즈는 더욱 개성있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선보이며 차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아지는 시대에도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러는 여전히 삼 시리즈와 사 시리즈. 이는 두 모델이 운전의 재미를 살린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자 비엠더블유의 상징적인 모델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앞서 보신 것과 같이 글로벌 시장에서는 중형급인 삼, 사 시리즈가 일 등이지만 국내 판매량 일 위 모델은 어떤 모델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준대형급인 오 시리즈가 가장 많이 팔렸습니다. BMW 오 시리즈의 국내 판매량은 총 이만 오백육십오 대로 전체 판매량 칠만 칠천삼백구십오 대 중에서 이십육 점 칠 퍼센트나 될 정도로 국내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압도적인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 수입차 최초 단일 트림 판매 일만 대 돌파! 오 시리즈의 오이공 아이를 단 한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으면서도 국내에서의 오 시리즈의 인기를 반증하는 결과입니다. 이는 국내 소비자들이 전통적으로 세단을 선호하는 경향이 드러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에스유브이가 큰 인기를 끌고 있지만 여전히 세단이 강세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오 시리즈는 삼 시리즈에 비해 더 넓은 실내 공간과 편의성을 제공해줍니다. 국내 소비자들은 가족 단위의 이동이나 뒷좌석 활용이 많은 경향이 있어 이러한 점에서 오 시리즈가 상대적으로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오 시리즈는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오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를 비롯해 오이삼디와 오이삼디 M스포츠 등의 내연기관 모델, 아이 파이브 이드라이브 사십, 아이 파이브 엠육십 엑스드라이브와 같은 전기차 모델, 그리고 M 하이브리드를 장착해 다이내믹한 주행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BMW 엠 파이브 등 자신의 취향에 맞게 다양한 구동 방식을 선택해 운전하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BMW 글로벌과 판매량 일 위를 살펴봤다면 이제 한 가지 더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비엠더블유의 대표적인 럭셔리 에스유브이 엑스파이브와 엑스파이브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차 탑텐에 선정된 것인데요. 미국의 비영리 소비자 단체가 운영하는 독립적인 제품 평가기관 컨슈머 리포트에서는 매년 수십여 대 이상의 차량을 테스트하여 최고의 차 열 대를 선정하게 됩니다. 차량 테스트는 주행 성능, 연비, 승차감, 조향 및 제동 능력을 평가하는 로드 테스트를 필두로 실제 차량의 소유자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장의 빈도와 문제 발생의 패턴을 분석한 신뢰성, 설문조사를 통해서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와 재구매 의사를 확인하는 소유자 만족도, 충돌 테스트 결과 안전장치 및 시스템의 유무 등을 고려한 안전성 등 다양한 기준을 바탕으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평가 점수를 합산하여 최고의 차 열 대를 선정하게 되는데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차 top 고급 SUV 부문에 BMW 엑스파이브와 엑스파이브 하이브리드 모델이 선정되었습니다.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아지는 시대 속에서 BMW 엑스파이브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운전의 즐거움과 프리미엄한 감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엑스파이브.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겠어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소비자들이 가장 사랑한 BMW 모델, 그리고 전문가들이 선정한 최고의 차량을 살펴봤습니다. BMW 삼 시리즈와 사 시리즈, 그리고 오 시리즈와 엑스파이브까지 세단의 정석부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까지 비엠더블유의 매력적인 모델들을 만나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 BMW 모델을 남겨주세요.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 BMW 소식을 계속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BMW 글로벌 및 국내 판매 순위 일 위, 그리고 전문가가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차량 탑텐에 선정된 BMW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BMW 소식은 코오롱 모터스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